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지혜 씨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2011년 1월 1일 날 아침을 준비하시다가 심한 두통을 호소하시면서 쓰러지시게 됐는데요. 같이 있던 그 당시 고1이었던 남동생의 신고로 119 응급차로 이제 집에서 제일 가까운 보훈병원이라고 그 병원으로 옮겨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CT 사진을 찍고 진단받기를 뇌출혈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곳에서 2011년 1월 1일이었기 때문에 휴일이었고요. 휴일에 당시 그 병원에는 전문의가 없었고요. 수술이 불가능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1339로 통해 연락을 해서 수술이 가능한 병원을 알아봤는데, 그 당시에 대구 시내에는 한 군데도 저희 어머니를 수술할 수 있는 병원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연락을 받았고 남동생에게 그 당시에 보훈병원의 의사분이 3개 병원을 보여주면서 어느 병원에 갈 건지 선택을 하라고 하기에 남동생은 그 당시 너무 어렵고 병원을 선택하기가 힘들어서 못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병원의 응급의학과 과장 선생님의 인맥으로 경북대 병원, 대구에서 제일 크다는 경북대 병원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전원 결정이 내려지고 저희 어머니는 경북대 병원으로 옮겨지게 됐는데요. 저는 그 당시에 구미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전원이 결정된 이후에 연락을 받게 돼서 대구로 급하게 내려오던 중에 전화가 한 통이 왔습니다. 지금 경북대 병원인데 지금 오더라도 전산에 뭐가 문제가 생겨서 <clears throat> 응급수술을 바로 못할 수도 있다. 오는 중이면 다른 병원으로 돌릴 수 있으면 차를 돌려라. 갑자기 그런 전화를 받게 돼서 너무 당황스러워서 제가 그 당시 보훈병원에서 저희 어머니가 경북대로 옮겨지실 때 동승했던 의사분에게 이 말을 전했고요. 전하니 그 의사분이 알겠다라고 전화 통화를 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엄마가 차를 돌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와 동시에 저희 어머니는 경북대 병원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동승했던 의사분은 전원 의뢰서와 CT 사진을 다 전달하고 돌아가셨고요. 저희 어머니는 이제 경북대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오기만을 기다렸는데 아무도 오지 않았고요. 제가 구미에서 대구를 도착하여 엄마를 봤는데 그냥 베드에 누워 계셨고, 그러고 제가 도착하고도 한참이 지난 후에야 의사분이 한 명이 내려오시더니 오지 말라고 했는데 왜 왔냐. 지금 전산이 마비가 돼서 약 하나, 주사 하나 처방을 할 수가 없다. 돌아가라고. 근데 그 상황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기 때문에 부탁했습니다. 어머니가 수술을 받을 수 있는 병원을 알아봐 달라고. 그래서 굿모닝 병원이라고 자신들과 의료 수준이 동일하다고 가면 바로 수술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연락을 취해주겠다 해서 굿모닝 병원으로 옮겨지게 되었는데요. 근데 보훈병원에서도 그렇고 경북대 병원에서도 그렇고 저희 어머니는 응급 환자인데도 불구하고 그 병원에 응급차가 아닌 구급차가 아닌 굿모닝 병원에서 보내주는 응급차를 기다려서 그걸 타고 또 세 번째 병원에 굿모닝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옮겨졌는데 그것도 바로 수술이 될 줄 알았는데요. 사진을 다시 찍어보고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해서 어머니는 머리를 밀고 사진을 찍었는데 그 의사분이 보호자들을 불렀습니다. 불러서 들어보니까 그 전 병원에서 들었던 일반 고혈압성 뇌출혈이 아니라 뇌동정맥 기형성 뇌출혈인 것 같다고, 이거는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할 수 없고 큰 대학병원을 가야만 수술을 할 수 있다고. 저희 어머니는 또다시 네 번째 병원인 영남대 학교 병원으로 옮겨져서 4시간 이상의 큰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2011년 1월 1일인데 저희 어머니는 아직도 의식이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쓰러지시고 나니까 불어나는 병원비와 앞으로 너무 막막해서 그래도 대구에서 제일 크다는 경북대 병원에 찾아가서 그래도 이 병원에 왔다가 우리 엄마가 이렇게 됐는데 치료만이라도 좀 해달라고 찾아가서 사정을 해봤는데 자기들은 국립병원이고 억울하면 법대로 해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지금 민사와 형사소송 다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2011년도에는 어머니가 쓰러지신 다음에 아버지가 어머니 간호하시다가 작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엄마도 의식이 없으시고 아버지도 돌아가셔서 지금 제가 여동생, 남동생이 있는데 앞으로가 너무 막막하고요. 그리고 휴일에 쓰러지셔서 대구 시내에 그 많은 병원 중에 저희 어머니를 치료해 줄 수 있는 병원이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택배 물건처럼 첫 번째 병원, 두 번째 병원, 세 번째 병원, 네 번째 병원. 대구에서는 메디시티라고 슬로건이 걸려있고 말을 많이 하는데요. 진짜 사람들 말처럼 휴일에는 아프면 안 되고 너희 엄마가 그렇게 아픈 거는 운이 나빠서 그런 거다. 운이 나빠서 그렇게 병원에 다 돌게 됐고 운명으로 받아들여라. 그 말을 듣는데 너무나 억울하고 아버지도 잃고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는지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는 그 많은 대구 시내 병원을 돌아다녀야 했고요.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저희 어머니처럼 휴일날 여기저기 병원을 돌아다니면서 적절한 치료도 받지 못하고 그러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 오늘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네, 응어리진 것들이 북받쳐 올라오셨을 텐데 그래도 네, 말씀을 참 간결하게 잘 해주셔서 저희가 그 모든 상황을 이해하기가 쉬웠던 것 같아요. 특히나 어머니가 계속 편찮은 상황에서 그냥 정말 택배 물건처럼 이리저리 토스되는 그때 상황이 얼마나 암담했을지 정말 그려집니다. 근데 여기서 어느 병원에 어떻게 책임을 물어야 하는지 뭐 이런 것에 대해서도 좀 잘 그려지질 않아서 역시 자문단 여러분의 의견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가 지금 병원에 계시지만 첫 번째는 희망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는 첫 번째 병원에서 경북대 병원에까지 전화를 해준 의사는 알았던 것 같아요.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그래서 대구에서 경북대 병원밖에 믿을 데가 없으니까 자꾸 경북대 병원으로 가라고 했던 것 같고. 근데 그분이 전화해 준 것까지는 너무 친절한데 근데 그 전원 의뢰서에 뭐라고 쓰셨는지는 제가 보지 못해서 모르겠는데 그건 한번 확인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전원 의뢰서에 어머니의 병명이 좀 더 구체적으로 굿모닝 병원 같은 데 갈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게 잘 써 있었다면 아마 경북대 병원에 있는 의사도 굿모닝 병원으로 보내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그 전원 의뢰서라는 게 지금 환자의 상태를 그렇게 구체적으로 잘 적도록 되어 있지 않은 문제가 분명히 있는 것 같고 그거는 제도적으로 좀 고쳐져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미성년자 혼자 보호자로 응급실에 갔을 때 우리나라 병원은 그것을 지원할 수 있는 체계를 갖고 있지 않아요. 이 어린아이가 이제 친척이랑 같이 갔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상황이. 그거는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동생 혼자 만약에 갔다면 사실은 그거는 병원이 지원 시스템을 갖고 있어야만 해요. 왜냐하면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사회사업실이든 어디든 연락을 해서 적절하게 조치가 될 수 있도록 병원이 어떤 시스템이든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도 좀 확인될 필요는 있어 보여요. 이 과정을 전체적으로 보면 한꺼번에 고쳐지지 않을 것 같잖아요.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들이 있어요. 근데 한심한 거는 경제 12위 대국 대한민국에 휴일날 우리 엄마가 뇌출혈로 쓰러졌는데 나는 병원을 전전긍긍 하다가 우리 엄마는 나중에 대구에 수술할 수 있었던 병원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영남대 가서 수술을 했으니까. 그렇게 돌다가 우리 엄마는 늦게 수술을 받았고 설령 그 수술이 예후가 안 좋은 수술이었다 치더라도 엄마가 예후가 좋았을지 안 좋았을지는 환자 보호자 입장에서는 모르는 거예요. 제도는 고쳐져야 할 것 같고 우리는 지혜 씨를 좀 도와줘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우리 모두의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혜 씨 가족만의 일이 아니라 저의 일도 될 수 있고 우리 모두의 일이 될 수 있다고 판단되어서 사실 오늘 와서 같이 이야기도 좀 하려고 그렇게 하게 됐었습니다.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전국적으로 권역별 응급의료기관으로 지정을 합니다. 아마 경북대 병원이면 대구에서 제일 큰 곳이기 때문에 거기서 그 응급의료기관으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뭐 공휴일이나 이런 휴일에 이런 뭐 수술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야 되는 거는 당연한 거죠. 그게 안 되면 응급의료기관을 반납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거기서 신경외과 선생님이 환자를 받았다면 전산이 고장났다는 이유만으로 수술을 거부한 거는, 그리고 이제 사실관계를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이 그 경북대 병원에서 굿모닝 병원으로 전원을 하기 전에 전산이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보내기 전에 다시 한 번 더 전산 상태를 확인했다면 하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러면 굳이 굿모닝 병원보다는 당연히 경대병원이 훨씬 더 인적 물질 기술이 뛰어나기 때문에 거기서 수술하는 게 훨씬 더 나았겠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왕 그러면 트랜스퍼 전원을 하려면 영대병원이나 뭐 계명대 동산병원도 있는데 똑같이 3차 의료기관이 있는데 왜 굿모닝 병원으로 또 보냈는가는 또 제 상식으로 또 납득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굿모닝 병원에 가서는 거기서 영상 자료가 없어서 다시 찍어야 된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자기들이 안 돼서 전원을 하면 그 자료들을 같이 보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것도 안 됐다는 게 또 이해가 안 되고요. 제가 볼 때는 경북대 병원의 그 의료진의 형사 책임도 그 항소심에서는 경우에 따라서는 좀 달리 판단해야 될 부분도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그거는 물론 이제 사법부 판단의 몫이니까 이제 좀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적극적으로 뭐 탄원서 있는 걸 제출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좀 하시고, 민사 책임은 제가 볼 때는 뭐 그 경대병원에서 반드시 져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우리나라 응급의료 전달 체계, 그러니까 응급의료 체계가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이제 환자의 병원 간 이송 체계는 사실상 확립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119, 1339가 없어지면서 119로 넘어갔고요. 그리고 119에서는 또 이제 뭐 이걸 실질적으로는 해드려야 되지만 그 넘어가는 과정에서 준비가 또 완전히 되지 못하고 이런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요즘은 환자들 이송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여기 아까 들으셨듯이 그냥 병원에서 다른 병원으로 연결을 해서 보내는 방식을 택하고 있는데 이쪽 병원에 있는 의사는 다른 쪽 자기 주변 병원이 무슨 시설을 갖추고 있는지 어떤 게 가능한지 가지고 있는 정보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야말로 여기저기 여기저기 다 연락을 해봐서 걸리면 다행이고 안 되면은 무조건 큰 데로 연락을 해보고 이런 방식밖에 취할 수 없는데 이런 식이면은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고 인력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은 그 연락을 하는 선생님은 그 사이에 환자 진료를 못 하게 되고 그러면 또 이제 환자한테는 안 좋은 상황으로 점점 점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막고 이런 거를 꼭 책임을 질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강제성을 띌 수 있는, 그러니까 환자가 이 정도 규모, 이 정도 상태의 환자는 이 병원에서 분명히 볼 수 있다고 판단되고 또 할 수 있다고 판단되면 강제적으로 보낼 수 있는 그런 강제성도 띠는 기관이 설립이 되거나 이제 그런 곳이 기구가 설치가 돼야 되는데 아직은 우리나라에 그런 곳이 없어서 참 이런 사건이 발생하게 돼 안타까운데요.
지혜 씨가 지금 아직도 정말 어린 나이인데 갑자기 한 가정을 책임져야 하는 상황이어서 많이 버겁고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여기 앉아 계시는 모든 분들도 그렇고 저희 다 지혜 씨 도와주고 싶고 이런 마음이니까 지혜 씨가 혼자가 아니라는 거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